지금 있는 곳은 무이쉼터고 여기가 들마을이라고 하네요. 네. 아, 오늘 다행히 날씨가 좋네요. 네. <laughs> 야, 아, 눈이 없을까 봐 걱정하고 왔는데 네, 다행히 눈이 꽤 많이 있네요. 네. 다행입니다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요. 좋고 덥고 네, 반팔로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어, 여기에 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. 나무가 지금 다 쓰러져 있네요. 예. 모르겠어요. 눈이 너무 많이 와서 그런 건지 일단 가보겠습니다. 네. 고. 멋있게 찍어주세요.
병.
썰렁하네요. 네. 사람이 한 명도 없네요. 한 명도. 네. 오늘 <clears throat> 이 안쪽에 이런 데크가 있어서 네, 오늘은 여기서 자보겠습니다. 뭐 하세요, 아저씨? 빨리 와.
아, 그, 그, 아, 그렇게 안 봐도 돼. 이렇게만 하면 되네. 아, 여기가 딱딱해 지금.
아, 또 백패킹 오면은 제일 힘든 시간. 왜 쳐다보세요?
네, 집 다 지었고요. 아, 텐트를 피면 항상 여기가 이렇게 바람 맞은 것처럼 들어가더라고요. 네. 제가 못 피는 건지 뭔지. 네. <clears throat> 다음에는 더 이쁘게 피도록 해보겠습니다. 네. 이제 저녁 먹을 준비할게요. 네. 테이블이 흔들리지 않도록 눈으로 잘 고정을 해봅시다. 오케이. 제가 장비를 다 이 탄색으로 바꾸고 있어서 하나 장만했습니다. 네. 왜 그래? <laughs> 뭐해, 뭐해? 뭐 먹냐? 아, 요구르트나 먹을까?
똥 마렵지 않을까?
똥 마렵지 않을까?
아, 다 굳었다, 다 굳었어. 굳어도 맛있어, 정말.
음.
아, 밤 되니까 금방 추워지네요. 네. 그래서 안에 히트텍 다 입었습니다. 네. 아까 족발집에서 요구르트도 줬는데 배 아플까봐 이건 못 먹겠고
똥 마렵지 않을까?
잘 얼렸다가 내일 아침에 먹겠습니다. 요구르트 얼려 먹는 거. 요거는 내일 얼려서 먹을 거.
잘 알겠죠? 아까 보니까 고양이가 막 돌아다니더라고요. 네. 뭐 있나 찾아보겠습니다. 이게 다 썰매 자국인가 봐요. 네. 아, 발바닥이야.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짧은 여행 끝마치고 왔습니다. 짧은 모험. 아직 여덟 시는 안 되는데 좀 일찍 들어왔습니다. 네. 이 안에 좀 쉬다가 오늘은 자볼게요.
너 닥치고 있어.
옆에서 계속 떠들어서, 예, 시끄럽네요. 뭐 이상한 성대모사나 계속하고 왜 저런지 잘 모르겠습니다.
아, 한번
어? 한번 푹 자보겠습니다. 오, 뭐야. 왜 이렇게 뚱뚱해 보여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어제 날씨가 생각보다 별로 안 추워서 진짜 푹 잘 잤습니다. 네. 텐트에 오늘은 뭐 결로가 하나도 없네요. 네. 여기 침낭 윗부분에도 뭐 하나도 없어요. 습기 찬 게. 자, 쾌적하게 잘 잤습니다. 이제 슬슬 일어날 준비해 볼게요. 네.
네, 영상각 만들어졌다.
됐지?
어제 얼려서 먹으려고 한 요구르트인데 하나도 안 얼었어요. 왜 안 얼지? 그냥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이제 진짜 썰매 타고 오겠습니다. 네. 깜짝이야. 저 친구의 썰매는 포대. 감성이죠, 진짜. 쌀포대 제 친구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. 비켜봐, 비켜봐. 조심해, 조심해. 아씨. 쌀포대. 야, 야. 야. 야, 씨. 어. 아, 무서워, 무서워. 뭐 이런 데로 떨어질까봐. 어, 무섭습니다. 네. 이젠 서로 카트 바꿔서 제가 썰포에 타보겠습니다. 이거 안 내려갈 것 같은데 저는. 오. 오. 오, 야. 아, 야. 야. 야.
이거 존나 무섭다 그거.
야, 이거 뭐, 이거 못 멈춥니다. 못 멈춰. 와, 미쳤다.
저 아래는
아, 좀만 더 타보겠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그 박지에서 조금만 더 지나오시면은, <laughs> 아, 뭐, 뭐 하세요? 예, 라스트로 이 인 열차 한 번 더 출발하겠습니다. 예, 팔팔.
야, 바위 조심, 바위 조심, 바위 조심. 빠! 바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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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위. 아, 아, 야, 나 너무 추워. 나 너무 추워. 나 너무 추워. 너무 추워요. 너무. 네. 발로 브레이크 잡을 때마다 얼굴에 눈이 와. 여기 햇빛에서 이렇게 몸 좀 녹이고 가겠습니다. 네. 그래도 오늘 재밌게 놀았네요. 얼른 가서 이제 텐트 정리하고 철수하겠습니다. 네. 깔끔하게 정리 다 했고요. 음, 일단 빨리 내려가 보겠습니다. 배가 아파서 좀 빠르게 내려가겠습니다. 네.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. 네. 아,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요. 빨리 올 줄 알았는데. 네. 이제 차에 가서 짐 좀 풀고 얼른 저기 시내 가서 밥 먹고 화장실도 가고 오늘 끝 마치겠습니다. 이번 백패킹도 역시 즐거웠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인사해.